캔모아 알아요?
잘 모르겠어요.
그래요? 캔 모으는 곳인데 알아요?
기억에 남는 추억이나 뭐 좋아했던 메뉴 있어요?
장미가 옆에 이렇게 레이어드 돼 있는 그네, 그네. 근데 그네는 나 솔직히 별로 타본 기억이 없어요. 왜냐면 나는 맨날 쭈구리였어가지고. 그리고 기본 식빵. 그래서 친구들끼리 가면 가위가위보 해서 가던가. 그리고 나는 그 같이 주는 그 크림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더 먹었던 것 같아요. 그 설렘에. 어, 근데 아직도 있어요, 캔모아가?
네, 캔모아가 여기 아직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데 있어요?
여기 왜요?
자, 잘 찾아온 거 맞아요? 주소 다시 봐봐요. 옛날 주소 아니에요? 우리 캔모아 간다며요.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봤을 때 여긴 아닌데. 캔모아가 있을 만한 조건 첫 번째, 연령층이 일단 십 대 약간 이런 친구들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 일 층에 절대 없고 이, 삼 층부터 있고요. 일단 그래서 나는 위에만 찾아보고 갈 거야.
여기 있는 거 맞아요?
내가 그래서 이쪽엔 있을 것 같아요. 약간 떡볶이집 있고 연신내 길도 약간 이런 데에 있어요. 약간 못된 고양이 꼭 있어야 돼. 저거 저거. 아! 저 있다! 저 초록색 간판 맞죠? 혹시 어디 가세요? 캔모아요? 어, 캔모아! 캔모아인데. 아, 여기 있네. 와! 맞아, 이 흔들을 다녔어. 그 냄새도 있어. 캔모아 냄새 알아요, 여러분? 팬에 구워진 것 같은 그 노릇노릇한 그 냄새 있어. 이 선풍기 바람 때문에 알게 됐어, 들어오자마자. 나 사실은 그네에 많이 못 앉아봤거든요. 엄청 핫해가지고 그냥 그때는 카페가 없어가지고. 근데 이렇게 마음껏 탈 수가 있네. 그리고 나는 연인들이 싫었어. 왜냐 연인들은 사 인용 이 자리에서 둘이 여기 앉을 거면 왜 사 인용에 앉은 거야? 이해할 수가 없었어.
아, 메뉴 있어요?
어, 있어요, 있어요. 와, 진짜. 스파게티가 얼마인 줄 알아요?
얼마예요?
사천오백 원. 캔모아 빙수 먹어야지, 여기서는. 그리고 나는 솔직히 식빵 먹고 싶어. 캔모아는 식빵으로 배 채우는 곳 아니에요? 그래, 그때는 어쩜 이렇게 이뻤을까? 이 무조건 난 이 식빵.
아, 원래 식빵부터 먹었어요?
그럼요. 난 생크림 너무 많이 올려 먹죠. 나는 근데 이렇게 먹었어요. 그때는 이 생크림 맛이 너무 좋았는데 지금도 좋네. 캔모아는 변하지 않아.
네,
나만 변할 뿐. 아, 이거, 이거 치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아니 이거 떡볶이 디테일 봐요. 일단 옛날 떡볶이 맛이에요. 먹어보잖아요. 그러면 아, 이 안에 치즈가 들어있고 <laughs> 떡볶이 안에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거기 안까지 치즈가 촘촘히 배어가지고 이런 생각을 그때도 어떻게 했냐고. 캔모아 빙수. 완전 옛날 빙수. 맛평가 한번 해주세요.
왜, 왜, 왜?
이제 네가 싫어. <laughs> 딸기 시럽이랑 초코 시럽 맛이 그냥 솔직한 소스 맛? 둘이 공정하게 나요. 공평하게. 옛날 소스 맛이 나요. 동네 어디셨죠? 그 동네 분들 이제 출동하십니다. 있었다고.
맛있다. 아, 이거 진짜 막 옛날 그런 색소 맛이네. 아니.
근데 맞아, 맞아, 맞아요. 근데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난, 나는. 빵 이거 더 받으러 왔는데.
아니, 추가 오백 원씩 주셔야 돼요.
진짜요? 아, 근데 원래 무, 무제한이었는데.
무제한이었다가 아무래도 단가가 많이 올라가서 물가가 그래서 이제 무제한은 안 되고
뭐, 얼마 정도 추가가? 오백 원씩.
오백.
아, 어, 이러면 너무 서운한데? <laughs> 캔모아? 아, 근데 어쩔 수 없죠. 그쵸? 세월이 바뀌면서.
임대료 문제 아닐까요?
임대료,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혹시 몇 살이에요?
고등학교 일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이요?
네.
근데 왜 캔모아 왔어요?
아, 이거 먹으러.
뭐, 떡볶이? 네. 어, 이미 다 먹었네요, 다.
네.
어, 왜 근데 왜 식빵이 인기가 없지?
아, 이거 다 먹고 먹어요.
아, 다 먹고 먹는 거예요? 원래 식빵이 무한리필이었던 거 알아요? 그...
네.
어?
중학교 일 학년 때 왔을 땐 무한리필.
아. 근데 원래 캔모아 오면 그네 앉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 때는 <laughs> 나 때는 그네 자리가 엄청 치열해가지고 잘 나가는 그런 친구들이 이제 그네 앉아있으면 이제 나나 이런 친구들은 다 여기 흔들의자 앉아있다가 계속 쟤네 언제 가나 언제 가나 보고 있다가 그래가지고 그냥 그랬다고. 뽀로로 요새 옷을 입는데요.
네? 안 입었지? 어. 파란색, 파란색 조금.
의견이 분분한데?
어, 근데 옷 입으셨네. 저, 저희 옷 입었는데.
이건 뭐야?
뽀로로처럼 나와.
뽀로로 뭔지 알아요?
캐릭터는 알아요. 그 개구리 중사 아니야?
근데 이거 너무 충격적이야. 무제한 아닌 거. 근데 어쩔 수 없어. 세상이 변했잖아. 오백 원이 사실은 싼 거죠.
맞아요.
정말.
캔모아 무한리필 해봤으면 라떼예요?
네, 무조건.
오늘 저희가 그래서 캔모아 무한리필 해본 애들을 좀 찾아보려고 하거든요.
많죠.
많아요? 이동할 때 그거 알죠?
아, 아 진짜 옛날이다. 하나, 둘, 셋. 아이고. 내가 그러니까 순간이동하면서 봤는데 저쪽에 사람들 많더라고요. 근데 여기 밤에 불 켜져도 이쁘겠다. 낭만적이야. 에스엔에스 사진도 많이 올라왔을 것 같은데. 혹시 몇 살이에요? 스물세 살? 스물두 살? 캔모아 알아요? 캔모아? 캔모아 무한 리필 알아요? 아, 땡! 팥빙수래. 저 몇 살이세요? 스무 살이요? 진짜요? 혹시 캔모아 알아요?
들어봤어요.
아, 아, 안 가봤구나. 아, 근데 어떻게 알았어요?
캔모아 유명.
유명해서요? 어디서?
인소에.
인소에서, 인소에서 유명했대. 인소에 어떤 식으로 등장하죠, 캔모아가? 아, 썸 타는 장소. 안녕. 안녕하세요. 혹시 몇 살이세요?
저 스물여섯 살.
어? 진짜요? 캔모아 무한리필 아세요?
무한.
식빵. <laughs> 어, 찾았다. 혹시 얼마나 리필해서 먹어보셨어요?
그만 먹으라고 할 때까지 먹었어.
캔모아에서 있었던 추억 같은 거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잘 나가는 친구들이 그네 앉아있으면 <laughs> 저는 흔들의자에서 기다리고, 어?
아, 맞아.
그럼 <laughs> 네.
커플들이 꼭 그 의자에 이렇게 앉아있거나 저희 때 꼭 커플이 돼서 거기에 이제 앉아보고 싶은 그런 바람, 아, 그쵸, 그런 게 있었죠.
아, 그 로망. 아.
예.
이루셨나요?
아니, 아니. <laughs>
<laughs> 몇 년생이에요?
아, 이천십이 년생이에요. 아홉 살.
아, 이천십.
<laughs>
캔모아 알아요? 그쵸, 모르죠. 요새 뭐 좋아해요? 떡볶이요. 떡볶이요? 캔모아 가야겠네. 캔모아 같이 갈까? 혹시 몇 살이세요?
저희 스물세 살이요.
스물셋이요? 둘 다? 캔모아 알아요?
캔모아요? 뭐 옷가게인가요?
옷가게, 아.
잘 모르겠어요.
그래요? 그 캔 모으는 곳인데 알아요?
아니잖아요.
<laughs>
캔모아 그거 아니에요?
빵
맞아요, 맞아요.
부평 살아서 알아요.
아, 부평. 아, 저 부평, 부평이 아직도 있죠.
네. 부평에 아직도 있어요.
난 무한리필 몇 번까지 받아왔다.
일곱 번 정도는 받아온 것 같아요.
그래요? 사장님이 뭐라 안 했어요?
제가 갔던 데는 토스터기가 따로 있었어요. 거기 토스터기에 넣어서 계속 구워 먹을 수 있었어요.
우와. 그냥 자기가 알아서 추억의 음식 그때 당시. 기억나는 것도 뭐 없어요?
한스델리랑 부평에 아직도 있어요, 진짜로.
아, 한스델리 알아요? 아, 아 진짜요?
근데 가끔 가요, 친구들이랑. 부평으로 오세요.
혹시 사장님이세요?
네.
아, 아니요. 혹시 몇 살이세요, 사장님?
저 서른 살.
아, 서른이요? 그러면 캔모아의 무한리필은 뭐다?
무한리필 식빵.
어? 캔모아 혹시 어쩔 때 가셨나요?
배고플 때.
배고플 때?
운동하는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같이 가면 이제 사장, 그쵸.
아, 민폐 아니에요?
사장님이 이제 눈치를 많이 줘서
몇 번까지 무한리필 시켜봤다.
사장님이 이제 안 주실 때까지
아, 와. 왜냐면 운동화 친구들이니까. 안 주시기도 하셨어요?
눈 좀만 기다려달라고 지금 없어서 못 준다고 그 정도까지는
아, 그 사장님 내가 봤을 때는 그만두신 이유가.
저 때문일 수도 있겠네요.
아, 그쵸, 그쵸. 요즘 친구들은 카페만 뭐 먹어요?
사진 찍어야 되니까 일단 첫 번째는 이뻐야 되고 그 다음 맛있어야 되고 여름 바다 에이드라 그래서 바다 색깔 나는 에이드.
이렇게 물어보면 카페 메뉴 말한다고.
사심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오늘 어떠셨어요?
세상이 너무 좋아졌어요.
우리 때는 캔모아밖에 없었는데.
나도. 나도 생각해보면 진짜 캔모아밖에 없었어. 요즘 친구들은 몰라. 이해할 수 없을 거야.
그럼 오늘 라떼의 기준은 몇 년생이죠?
음, 애매하게 안다고 한 친구들 많은데 그 친구들은 내가 봤을 때는 잠깐 엄마 따라 손잡고 갔다가 약간 이런 느낌이었고, 캔모아의 추억을 간직한 찐라떼는 구호부터다!